유튜브 채널 YGTV 영관이에요. Do it yourself. 주말농장 가꾸기 여러분과 함께해요. 음. <laughs> 구독과 좋아요 클릭 클릭.
안녕하세요, 영관이에요. 오늘은 오십만 원의 게이밍 컴퓨터를 조립해 달라고 문의가 들어와 가지고 또 이렇게 한번 구성을 해 보았습니다. 새거, 대부분 새거 부품이고요. 중고를 살짝 믹스해서 한번 조립해 볼 예정입니다. 서비스로 첫 번째 오백 기가 하드디스크를 선물로 드릴 거고요. 그리고 윈도우나 이제 이런 건 에스에스디에다가 신품에다가 탑재해 드릴 겁니다. 자, 오늘 소개해 드릴, 어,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는 알엑스 사백육십 이 기가짜리 넣어 드릴 거고, 파워는 육백 와트, 그리고 하드 두 개 달 거니까 사타 케이블도 두 개를 준비해야 되겠죠. 어, 이건 씨피유 쿨러고요. 이천육백 엑스 쿨러인데 준비했어요. 그리고 삼성거 디디알포 사 기가짜리 듀얼 구성으로 해서 팔 기가를 맞춰줄 겁니다. 그리고 메인보드는 엠에스아이사에 있는 걸로 음, 라이젠 삼 세대까지 다 호환할 수 있는 그런 보드입니다. 먼저 테스트 해보기 위해서 좀 분해를 좀 했었던 거라 다시 가드랑 다 조립해야 될 상황이네요. 자, 자 메인보드에 이제 뒷백 패널 달고 위치 잡아주고요. 그리고 가드를 대고 피스를 조여줍니다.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렇게 세게 조이지 않아도 돼요. 자, 나머지 것도 조립해보죠. 살짝 놓고 또 피스를 마저 조여줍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 갑자기 옛날 꽁트 생각나네요. 흐이자! 자, 됐죠? 자, 이제 씨피유 쿨, 씨피유를 넣을 핀 제거하고, 씨피유에게 삼각 모서리 있는 부분과 메인보드에, 예, 이게 점 있죠? 예, 메인보드에 또 이쪽 점 있는 부분은 모서리에 맞춰서 그 방향으로 꼭 해야 됩니다. 자, 살짝 살짝 핀이 안 부러지게 조심히, 이, 여기 정말 조심해야 돼요. 핀이 부러버, 부러져 버리면 에이에스가 가능하긴 해요. 근데 이제 과, 소비자 과실이니까 수리비가 나오겠죠. 자, 그리고 써멀은 조금 점도율이 좋은 똥 써멀 말고 금 써멀 좋은 걸로 조금 발라주고 있습니다. 좀 오래 쓰시라고. 이거 다 떨어질 때까지는 당분간 좋은 걸로 손님들한테 좋은 써멀로 넣어드릴 예정입니다. 자, 골고루 도포해 주는 게 좋습니다. 너무 흘러넘치면 큰일 나고요. 기판으로 흘러넘치면 누전 사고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저번에 어떤 청년이 써멀을 여기다 덕지덕지 다 발라갖고 온 사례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메인보드 고장난 사례가 좀 있었죠. 자, 이제 램 먼저 끼우고, 삼성 겁니다. 디디알포, 일명 시금치라고들 또 많이 하죠. 오버클럭이 가능하니까 삼성 것들을 많이 찾긴 합니다. 단일 구성보다는 이렇게 듀얼 구성이 더 좋다고들 알려져 있죠. 그래서 듀얼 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씨피유 쿨러 전원핀 꽂아주고요. 그리고 방향은 뭐 이쪽 저쪽 상관은 없는데 되도록이면 벽 쪽보다는 제 손 쪽, 그쪽에 쪽에 핸들링이 있는 게 더 좋겠죠. 자, 먼저 왼쪽을 먼저, 이게 좀 끼우기가 조금 힘들더라고요. 여기 왼쪽 먼저 끼우고, 왜 이렇게 안 들어가? 아, 짜증나. 이상하게 여기 끼우는 거 매번 끼워도 좀 끼우기가 좀 복잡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나머지 저쪽 끼웠으면 이제 바깥쪽 핀을 으쌰. 아, 이게 방에 잘못 반대 방향으로 해가지고 이게 지금 잘 안 들어갔던 거예요. 락을 풀어주고 끼운 다음에 락을 걸었어야 되는데 락을 걸어놓고 지금 넣으니까 잘 안 들어가가지고 한참 헤맸네요.
그래서 전동 드라이브 그 끝으로 어떻게든 막 밀어보려고 했는데 으아, 그래도 잘 안되고, 그러다 어 이게 뭐가 잘못된 건가 하고 자세히 살펴보니까 아, 락을 걸어놓은 상태에서 당기니까 아무리 해도 안 내려갔던 거예요. 그래서 락을 풀어주고 체결하니까 쑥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락을 쫙 짱짱하게 됐죠. 예, 튼튼합니다. 자, 이번에는 케이스를 전부 다 분해합니다. 팬쿨러도 다 뜯어요. 저는 후면부 팬쿨러는 나중에 씨피유 그 높이 방향에 맞춰서 다시 조립하려고 싹 풉니다. 그리고 피스류들 한쪽에 정리해 놓고, 전 뒷판도 다 뜯어요. 선 정리할 때 좀 깨끗하게 뽑아보려고 싹 뜯습니다. 그리고 배선류 싹 정리해서 하나 둘 다 정리합니다. 반들반들 펴주고요. 어디로 넣어야 깨끗하게 뒤, 뒤로 이렇게 나와서 선정리를 깔끔하게 할까, 구멍을 먼저 확보, 구멍이 어디, 어떤 구멍에다 넣을, 넣을 건지 잘 한번 체크해 보고, 음, 이 케이스는 다빈 케이스였나? 음, 저 씨디롬 밑에 쪽 그쪽에 구멍이 있길래 그쪽에 먼저 팬쿨러, 전면부 팬쿨러 선들 앞으로 빼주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케이블들도 순서대로 하나씩 하나씩 다 깔끔하게 뒤로 다 빼버립니다. 저는 케이블 타이를 쓰지 않아요. 깔끔하게 조금만 더 정성을 들인다면 케이블 타이 없이도 정말 깨끗하게 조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선들은 전부 다 저는 뒤에다 다 넣어버려요. 앞쪽에서는 공기 흐름도 좋고 먼지도 좀 덜 타고 깔끔해 보이고. 자, 선들을 다 뺐으면 메인보드를 살짝 얹어서 어떻게 선 정리를 할까 한번 구상을 합니다. 자, 이번엔 백패널 먼저 케이스 뒷면에다 백패널을 장착해 줄 겁니다. 자, 이 키보드 마우스 포트를 꼽는 쪽을 위쪽 방향으로 해서 체결 먼저 해주고요. 꾹꾹 눌러주면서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꾹 눌러줘야 됩니다. 이제 팬쿨러를 제거해 놨기 때문에 작업하기가 편하죠.
제가 손이 워낙 커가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넣어보려고 하다 보면은 백패널에 핀이 이게 휘어져 있는 것들을 전부 다 위로 좀 올려줘야 돼요. 꼼꼼하게 다 올려줘야 그 사이로 메인보드 핀들이 잘 들어갑니다. 쑥 하고 들어가죠. 예, 대충 자리만 잡아 놓습니다. 자, 이제 선을 어떻게 연결을 해서 깔끔하게 정리할 건지 위치를 하나씩 하나씩. 첫 번째는 예, 사운드 카드 포트, 오디오 포트죠. 케이스 전면부에 그 오디오 그 마이크나 스피커 꼽는 그 핀입니다. 그걸 메인보드에다가 제일 먼저 일 순위로 먼저 꽂아주고요. 핀 위치 잘 확인해야 됩니다. 위치 안 맞으면 안 들어가요. 예, 이렇게 하나 먼저 꽂았고요. 오디오 꽂고, 그 다음에 케이스 전면부에 있는 유에스비들이 전원이 들어와야 되니까 그 유에스비 포트에다가 그 다음에 이제 유에스비를 밑에서 케이스 뒷면에서 앞면으로 깔끔하게 올라오게 해주고 나서 유에스비 핀을 또 방향을 잘 확인해서 꽂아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유에스비 삼 점 영 케이블이 좀 두꺼운 케이스 있죠. 이거예요. 예, 유에스비 삼 점 영 뒤에서 나와서 앞으로 마치 그 바느질 하는 것 같죠? 자, 한번 살짝 선을 좀 꼬아서 꾹 눌러준 다음에 그 다음에 체결해 줍니다. 이때까지도 메인보드에는 그 케이스에다가 체결을 하지 않아요. 선, 선정리할 때 케-, 체결돼 있어 버리면 좀 힘들더라고요. 자, 이제 사타 케이블, 하드디스크를 연결하기 위한 사타 케이블을 위치를 잡아줍니다. 메인보드의 사타 케이블 포트가 어느 방향에 있는가에 따라서 그 방향을 확인하시고, 어, 바로 이 케이블을 꽂고 나서 케이스 뒷면으로 빠져나갈 수 있는 구멍이 있는 방향으로 잡아줘야 선정리가 깨끗해지더라고요. 음, 이 메인보드는 이쪽 포트에다 꼽는 게 깔끔하게 선이 빠져나가겠네요. 자, 꼽아주고, 그 하드가 두 개니까 하나 더 꼽아야 되겠죠.
이 케이블은 어, 이쪽 방향에서 한번 꽂아 보려고 합니다. 꽂고 나서 케이스 뒷면으로 나머지 선들 싹 다 뒤로 빼버립니다. 자, 선들이 다 뒤에 가 있으니까 깔끔하죠. 아무것도 없는 것 마냥. 하지만 부품들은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자, 이쪽 포트가 이제 전원부 파워, 그 다음에 리세트 스위치, 그 다음에 에이치디디 엘이디, 파워 엘이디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메인보드 사용 설명서에 보시면 핀 꼽는 부분, 그 꼽는 포트가 어떻게 되어 있다고 설명서가 있는데, 이제 저같이 좀 숙련자들은 그냥 보면 어디가 파워 어디가 긴지 금방 구분이 되더라고요. 먼저 리세트, 파워, 이거 잘못 꽂으면 초보 때는 손을 많이 찔렸어요. 핀이 날카로워 가지고 이렇게 꾹 누르다가 손톱 사이로 핀이 들어오는 그런 고통을 여러 번 느껴봤습니다. 방향, 뭐 플러스 마이너스는 특별히 그 영향을 안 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 들어가야 될 위치만 정확히 찾아서 파워, 그다음에 리세트, 네, 하나씩 그 위치에 꽂아줍니다. 그리고 나서 뒤에서 선을 좀 잡아당기면서 선을 좀 깔끔하게 또 정리해 주죠. 자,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메인보드를 제 위치 한번 놔봅니다. 이렇게 되면 일단 거의 다 반은 끝났다고 봐도 돼요. 여기까지가 좀 상당히 좀 어렵거든요. 빨리 감기를 했는데도 한 십사 분 정도 됐네요. 근데 대부분 그 타 업체들은 오 분 만에 그냥 대충 끝내버리는 조립들을 많이 해요. 근데 저는 그렇게까지는 하고 싶진 않아요. 어차피 나갈 거 꼼꼼하게 해서 성정리도 깔끔하게 해서 나가는 게 나중에 청소할 때라든지 보면은 상당히 깨끗해요. 일단 파워는 선들도 이제 파워선 바로 더 뒤에 구멍이 좀 크게 뒤로 넣으라고 케이스 자체에도 구멍이 크게 돼 있어요. 이제 그쪽 방향에다 이렇게 선들을 다 먼저 뺍니다. 이렇게 쫙 다 빼, 빼, 아웃 뒤로, 뒤쪽으로 다 빼가지고 일단 메인보드의 보조 핀부터 제일 첫 번째 보조 핀, 이쪽 방향에 보면 보조 핀으로 이렇게 선을 넣으라고 구멍이 있습니다. 그 구멍을 뒤쪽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딱 밀어줘서 메인보드 보조 전원핀을 체결을 해줍니다.
여러분은 지금 와이지티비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건이야 썩은이! 우리 썩은이는 바빠요 요즘. 자, 이렇게 보조 전원핀을 넣고 이것도 뒤에서 잡아당기면서 선 정리도 조금 해주죠. 파워는 지금도 아직 그 뒤에 전원을 연결하면 안 돼요. 아, 그 다음에 메인 전원핀을 그 다음에 뒤쪽에서 또 앞쪽으로 빼서 또 전원핀을 여기서 선을 뒤쪽으로 좀 깔끔하게 갈 수 있게끔 그 홀도 잘 체크하고요. 꼭 한번 눌러가지고 선이 뒤쪽으로 잘 가게끔 꼭 눌러준 다음에 약간 휘어주는 거죠. 그리고 나서 메인보드 전원핀을 삽입해 줍니다. 영건이야 썩은이! <laughs> 우리 썩은이가 빨리 유튜버가 돼야 되는데.
한번 더 해볼까요?
<laughs> 엄청 인기 많을 것 같아, 이뻐서. <laughs> 자, 그리고 파워를 넣기 전에 먼저 해야 될 게 있습니다. 지금 잘 저 넣다가 잠깐 잠깐 뺐죠. 지금 메인보드를 이제 볼트를 체결해야 될 상황입니다. 거의 다 됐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 파워가 들어가 버리면 그쪽에 볼트 체결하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먼저 메인보드 제일 파워 쪽 안쪽에 있는 거 메인보드 핀 체결 하나만이라도 일단 체결을 해줍니다. 체결하고 그 다음에 자, 위치 잘 잡아주고 버섯돌이나 다. 그리고 보조핀 뺐던 거 다시 꽂아주고, 보조, 보조핀을 그걸 빼야만 이게 볼트 체결할 때 제대로 들어가요. 자, 그래서 다시 꽂았고요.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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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워를 넣어줍니다. 안쪽으로 꾹꾹.
아이고, 왜 이렇게 잘 안 들어가냐. 아, 맞아. 쿨러부터 볼트 체결하고 들어가야 되겠어요. 그래야 선정리하기 깔끔해지거든요. 자, 후면 환기용 쿨러, 씨피유 쿨러의 열이 나가는 방향으로, 어, 이 참, 이 선 잘 챙겨야 돼요. 이 선이 있는 선이 벽면에 닿아야 돼요. 그래야 공기가 바깥으로 나오는데 이걸 반대 방향으로 달아버리면 공기가 안쪽으로 유입이 돼서 뜨거운 바람이 안에서 계속 모읍니다. 자, 선이 뒷면 벽에 닿게끔, 그리고 선이 위쪽보다는 아래쪽으로, 그리고 쿨러에서 뜨거운 바람이 나오는 그 방향에 맞춰서 위치를 잡아주고, 예, 이렇게 이렇게 뜨거운 바람이 나올 테니까 그 방향으로 되도록이면 이렇게 해서 피스를 조여줍니다. 흐이자! 자, 하나 더. 히릿! 예, 이렇게 해서 네 개를 다 조여줍니다. 히릿! Here we go! 예, 다 끝났네요. 자, 이제 후면부 팬쿨러 전원 볼트를 메인보드 저쪽에 있으니까 이쪽 가까운 구멍에다 넣어가지고 뒤로 빼서 다시 앞쪽으로 나와서 이쪽에 있네요. 이쪽. 예, 여기에다가 볼트를, 아, 이 핀을 이제 꽂아줍니다. 꾹 눌러줍니다. 여기서도 또 손, 손 안 다치게 조심하시고요. 자, 이제 드디어 파워를 넣습니다. 파워를 케이스 안쪽으로 살짝 밀면서 뒤로 끝까지 밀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넣으면서 뒤쪽에 피스 들어가는 구멍의 방향을 좀 보면서 잘 잡아주면서 이제 그 피스 중에 대중 소중에서 가장 큰 거, 예, 육각 볼트, 파워 볼트 체결을 합니다. 이것도 네 개죠. 네 모퉁이에다가 하나씩 하나씩 체결해 줍니다.
자, 메인보드 체결은 버섯돌이 대중 소 중에서 가장 작은 거예요. 아, 근데 메인보드마다 좀 다르긴 한데 대부분이 소자를 많이 껴요. 그리고 간혹 가다 뭐 중자나 대자 끼는 보드도 있긴 있는데 요즘에는 대부분 다 소자 볼트 끼우는 방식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소자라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자, 이제 나머지 볼트 이제 이제 메인보드를 이제 체결을 다 마무리하면 돼요. 네 군데, 네 군데 또는 여섯 군데, 어떤 건 또 아홉 군데 뭐 이러나. 음, 아무튼 메인보드 체결 해주고, 자, 이제 에스에스디 하드디스크, 어, 데이터 케이블하고 사타 데이터 케이블, 그 다음에 전원 케이블 위치 확인하세요. 이렇게 딱 맞게 들어가야 됩니다. 자, 이 케이스는 뒤에서부터 해서 조립해서 이렇게 밀고 들어와도 되게끔 구멍이 넓어서 일단 뒤쪽에서 케이스를, 하드디스크 드라이브를 전원핀과 데이터 핀 꽂아준 다음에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앞으로 넘어와서 이것도 선이 최대한 뒤쪽에 다 가게끔 만들었어요. 자, 이것도, 어, 하드디스크 제, 어, 대중 소중에 소자, 소자 볼트로 뒤쪽에서 볼트를 체결해 줄 겁니다. 어, 에스에스디 디스크는 디스크가 돌아가는 타입이, 그 디스크가 들어있는 타입이 아니라 메모리 타입이니까 뭐 흔들림이 그렇게 심하지 않으니까 그냥 볼트 두 개 정도만 양쪽 사이드에다가 박아줘도 크게 문제가 안 생겨요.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뒤쪽에서 뒤쪽에서 선들은 다 뒤에 가 있죠. 자, 그리고 이제 서비스로 증정하는 오백 기가 노트북 하드디스크 이 점 오 인치짜리도 동일하게 파워 케이블과 데이터 케이블을 꽂아줍니다. 자, 그럼 거의 다 끝났네요. 이것도 앞쪽으로 넘어와서 위치 잡아주고 손으로 딱 잡고, 이것도 소자 디스크 들어가, 소자 볼트 들어갑니다. 자, 소자 볼트 체결. 잘 안 보이죠? 뭐 그렇게 뭐 어려운 건 아니니까 뭐 구멍에 맞춰서 볼트만 넣으면 되는 거니까요. 자, 거의 다 끝나가네요.
아, 구멍 찾기, 아유, 구멍이 자꾸 삐뚤어져 가지고. 원래 작업대가 따로 있는데 거기가 좀 좁아서 손이 하는 데에서. 자, 하드디스크 두 개 듀얼 구성 끝났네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그래픽카드 남았나요? 자, 그래픽카드. 자, 그래픽카드는 중자에서 대자 아무거나 써도 되는데요. 되도록이면 저는 중자 볼트를 쓰라고 원합니다. 끝. 왜냐면 중자 볼트를 그래픽카드를 나중에 가서 좀 바꾸는 경우가 좀 있어서 좋은 거를 올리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그때 그럴 때마다 이렇게 볼트를 체결을 자꾸 했다가 뺐다가 하다 보면 그쪽이 구멍이 넓어져 가지고 나중에는 헛돌아요. 그럼 헛돌게 되면 이제 문제가, 심각한 문제가 벌어지는데, 그래픽카드가 삐뚤어져 있을 때 전원을 켜거나 하면은 스파크가 일어나면 그 메인보드까지 쇼트나는 경우를 봤어요. 그래서 처음에 중자 쓰시다가 좀 넓어지면 이제 대자 볼트를 사용하시길 권합니다. 자, 이제 끝났으니까 뚜껑 덮고 선 정리 뒤쪽에서 뒤쪽으로, 뒤쪽 보면 얘가 볼록 나와 있죠, 케이스가. 그 이유가 뭐냐면 그 안에 전선들이 그 안에 있으란 소리입니다. 그래야 뚜껑도 잘 닫혀지니까 방향 잘 맞춰서 끼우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지저분하고 너저분했던 모든 선들은 이렇게 뒤쪽에, 뒤쪽으로 싹 빼버린 거죠. 자, 앞을 보면 선이 아무것도 없죠. 정말 깔끔하죠. 그래서 이제 조금 튀어나와 있던 이제 조금씩 보이는 것들 최대한 안쪽으로 감춰줍니다. 구멍구멍 밀어 넣어서 꼼꼼하게 하나하나 다 넣, 넣어줍니다. 최대한 전면부에는 선들이 안 보이게. 정말 오 분짜리 막조립하고는 완전 다르죠. 휑하죠. 정말 깔끔합니다. 이렇게 해서 공기 흐름이 정말 깔끔하게 잘 들어가거든요. 앞에서 십이 밀리미터 팬이 두 개가 밀어주고 뒤에서 또 빼주고 이제 끝난 겁니다. 자, 이제 조립이 끝났네요. 이제 프로그램만, 새 생명만 불어넣어주면 또 이 녀석도 그 어떤 학생에게 가서 재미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컴퓨터가 완성이 됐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유튜브 만든 지 한 이제 보름 좀 지나가는 것 같은데, 어, 구독자 수도 육백 명가량 넘어섰고요. 조회수는 십이만 명 이상을 돌파했네요. 감사하고요. 구독자가 천 명부터는 이제 유튜브에서 수익을 준다는데, 근데 이제 문제점이 동영상을 봤던 시청 시간이 또 이천 시간인가? 천 시간인가? 근데 지금 살짝 보니까 백팔십 시간인가 밖에 안 되더라고요. 아, 걱정입니다. 많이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덩어니가 늘 응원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유튜브 채널 YGTV 영관이에요. Do it yourself. 주말농장 가꾸기 여러분과 함께해요. 음. <laughs> 구독과 좋아요 클릭 클릭.